모든 법적인 조치를 비롯해서 블로그, 트위터, 페이스북 모든 에스엔에스에 최대한 모든 인맥까지 동원해서 일 년이 지나도 십 년이 지나도 절대로 사람들한테 잊혀지지 않도록 해줄 테니까 기대하라고. 응? 하늘아, 일어나.
저, 저, 하늘이 어머니.
지금부터 한마디만 더 하시면 교육부로 전화합니다.
아이씨, 그럼 어쩌라고! 실수잖아. 그냥 실수! 집안까지 따라다니면서 잘한 거 없잖아.
너 지금 우리 딸한테 년이라고 했니? 네가 어떻게 하는지 네 아줌마가 가르쳐줄게. 그땐 이렇게 대가리 콱 쳐박고 사과부터 하는 거야, 이 양아치 새끼야.